안녕하세요, 리락입니다. 오늘은 원래 준비했던 영상이 있었는데 편집 시간 관계상 지금 오늘 못 올릴 것 같아가지고요. 땜빵 영상을 준비했어요. 그래서 좀 많이 허접한 영상이겠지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영상을 기다린 친구들아, 미안하다!
안녕하세요, 채소골렘입니다. 오늘은요, 리락이가 말했듯이 <laughs> 원래 준비한 영상이 있었는데요. 그걸 지금 편집 중에 보니까 오류랑 너무 많이 떠가지고 오늘 안에는 이게 다 못 만들 것 같아가지고 급하게 한 6시부터 지금 <laughs> 급하게 영상을 지금 만들었습니다. 그 땜빵 영상은 바로 믹셀을 준비했죠? 제품은요, 믹셀 시리즈 7 최근에 나온 제품 중에 악기 믹셀들 시리즈 중에 한 명입니다. 이름은 여기 탭시고요. 총 종류 브릭수는 57조각 정도 들어있네요. 보시면 아시다시피 악기 모양, 드럼 모양이네요. 그럼 바로 뒷면으로! 뒷면 역시 저번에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경찰 믹셀과 중세 믹셀, 그리고 악기 믹셀 이렇게 있었고요. 악기 믹셀들 얘네들이 믹스해서 이렇게 생긴 이 뭔지 모를 괴물이 <laughs> 되네요. 이 중에서 세 개 중에서 오늘은 이 탭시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방! 안에는 이렇게 설명서가 있고요. 57조각이 들어있는 브릭 봉다리가 하나 있습니다. 그럼 믹셀을 바로 두다 두다 조립! 자, 원! 아이고, 다리를 안 꽂았다. 아이고. 완성! 먼저 이 제품에 눈여겨봐야 할 부품이 이렇게 세 가지 종류 있는데요. 먼저 드럼 앞부분을 표시하는 프린팅된 원형 브릭 하나 있고요. 그리고 다리 부분으로 들어가는 이 바나나 브릭, 이 날브릭 같은 거는 이제 처음 보는데 이렇게 보라색 브릭이 있고요. 그래도 여기도 이게 들어있었네요. 이래요 부품이. 구멍 뚫린 검정 원브릭입니다. 총 3개가 들어있네요. 부품은 이렇게 2개가 남네요. 역시 믿고 만드는 믹셀! 믹셀 가격은 다 전체적으로 5,800원 가격인 건 아시죠? 5,800원이고요. 예, 믹셀을 이거는 악기인데 굉장히 귀엽게 돼 있네요. 뒤에 보시면은 뒤에는 볼관절식이라 이렇게 칠 수 있고요. 그 몸에 있는 드럼도 이렇게 다 이렇게 칠 수 있도록 닿네요. 어휴. 진짜 개인적으로 이 믹셀들 만든 것 중에 제일 좋다, 제일 괜찮은 것 같네요. 제일 괜찮아. 이 믹셀에 있는 봉들을 다 떼서요. 아우, 믹셀 치고 이렇게 깐지나는 녀석은 처음 봐. 무기 4개를 이렇게 껴봤어요. 이렇게 막을 수도 있고요. 갖고 놀긴 아주 좋은 믹셀인 것 같습니다. 괜찮은데? 자, 이렇게 오늘은 살인머신, 아니, <laughs> 드럼머신 믹셀 6의 탭시를 만들어봤고요. 어떠셨나요? 탭시는 이때까지 만든 것 중에 제일 예쁘고 제일 괜찮네요. 오늘 영상은 조금 많이 좀 허접했죠? 죄송합니다. 땜빵 영상이라 <laughs> 급하게 만든다고 어떻게 많이 자세하게 소개를 못 드렸는데 이 점 한번 다시 양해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내일은 좀 더 확실하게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안하다.